짜잔! 다시 돌아온 엠씨 유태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입니다. 그럼 홍수찬부터 간단하게 인사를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종수정실록에서 홍수찬 역할을 맡은 유태율입니다. 와. 네, 연인군부터 소개 부탁드려요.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 연인군 역할의 홍기범이라고 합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경종 역할을 맡고 있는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와. 네. 자, 피크닉 소개를 해드릴게요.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이게 일곱, 일곱 번째 공연이랍니다.
아, 세 번째 아닙니다.
오. 음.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피크닉이 뭐요?
네? 아, 자네는 어디 나라 사람인가? 아,
<clears throat> 그렇소.
잠시 나들이죠.
아, 나들이.
나들이,
아,
나들이에 온 거죠.
나들이 좋소.
네, 이제 관객 여러분들과 그쵸, 그쵸, 그쵸.
피크닉에서 주최한 일곱 번째 놀이였나요?
아니, 그쵸, 그쵸, 그쵸.
예, 알겠습니다.
자, 피크닉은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그리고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프로모션입니다.
예.
피크닉이 피크닉에서 주최한 게 아니라 인터파크 티켓에서 주최한
프로모션.
어려운 얘기가 많습니다.
겁니다.
네.
네, 오늘 뮤지컬 경종수정실록과 함께한 일곱 번째 피크닉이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하세요?
예.
네, 뭐 했어요? 코 좀 닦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특별히 준비한 럭키 드로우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 나 여기 있구나. 자, 럭키 드로우. 추...
행운을 던지다.
그쵸, 그쵸. 행운을 던지다. 추첨 전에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 이건 제가 읽을게요. 두 번째는 배우님이 해주시고, 세 번째는 배우님이 해주세요.
예.
배우님이라니요. 저, 저 이름이 있는데.
기본 배우님이요. 자, 첫 번째, 간송미술문화재단 미디어아트 전시 초대권 이 매를 한 분께 추첨해드리고요.
두 번째, 현대인의 필수품 인터파크 보조 배터리를 한 명을 추첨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당일 회차 배우 세 명의 사인이 담긴 경종 프로그램북 한 명 추첨이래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각 상품별로 한 번씩 이렇게 뽑겠습니다.
네, 누가 먼저 뽑아야 되죠?
줬어. 자, 그럼 제가 초대권이니까 제가 뽑아볼게요.
어허, 한 손으로.
아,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어떻게 해요? 자, 하겠습니다. 자,
오,
케이열 십구 번 계신가요?
네. 계실, 계실 겁니다.
계세요?
K, K.
소, 안 계시면 다시 뽑아야
네.
안 계세요?
되거든요.
아니, 계실 겁니다.
안 보여.
아마도, 어, 드러내고 <laughs>
계세요?
어, 어, 저기.
어, 저기 손 들고 계신다. 저쪽에.
아, 네, 봤습니다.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를 이제
네, 얼굴이 보이네요.
제가요?
네네.
예. 어, 알겠습니다.
나 주면 안 돼, 보조 배터리 이거.
아마 다 여기, 여기 있, 있으신 분들은 다 계실 테니까 또 부끄러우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부끄러우면 안 되죠.
네, 손들기 부끄러우실 수 있으니까. 자, A열
A.
십사 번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 보조 배터리죠? 네, 네, A열 십사 번 이따 꼭 보조 배터리 찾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자, 네네.
전가요? 뭐였죠?
사인 프로그램.
프로 사인 프로그램.
네.
어, 어머, 이거 숫자가 다 보이는데?
좋네요.
어, 조심하세요.
음, 안 보고 하면 되잖아. 미안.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요?
<laughs> 미안해.
자, C열이고요.
어,
네, C열에 십칠 번이요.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아, 행복하겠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당첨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고요. 당첨분들은 나가시면서 엠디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에 상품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멘트가 있고요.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된 다음 주 뮤지컬 경종수정실록 재예매 시에는 사용 가능한 이천 원 또봄 쿠폰이 예매하신 아이디에 발급이 된다고 합니다. 오모 세상에. 그래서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은 십일월부터 십일까지 계속되니까 네?
십일월 십일까지 계속됩니다.
뭐라고 했죠?
십일월부터 십일까지 계속된다고요.
아니, 방금 전까지 홍수찬 하던 사람 맞아요, 근데?
십일월부터 십일까지 계속되니까 또봄 쿠폰 사용하셔서 한 번 더 경종과 연잉군
역사 왜곡이 이런 식으로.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홍수찬의 이야기를 보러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대로 아쉬우니까 짧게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네? 응?
네, 아까 하나 건너뛴 것 같아요.
어디?
그, 네.
아니에요.
어, 예.
뭐야?
자, 음, 포토타임을 <laughs> 가져보도록 할까요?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이게?
형, 자, 그러면 포토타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경종 그 규원 배우님께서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네.
어떻게 찍을까요?
아, 그러면은 네, 저를 중심으로 쓰시고요.
네?
저를 중심으로 쓰시라고. 네.
여기 이렇게 딱 쓰면 되나요?
예, 예.
그리고 포즈는
자, 포즈는 어, 우리 조, 조선 시대에 또 저희가 유행하고 유행하고 있는 게 있죠.
뭐죠?
뭔가요? 엠지
네?
뭐예요?
조선은 엠지라는 것이 없어옵니다.
기역 리을.
어, 네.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을 합시다.
응?
오늘, 오늘 또 마침 우리 또 선대왕께서 우리의 말을 만든 날이니까 그러면 네, 그러니까 너가 기억, 너가 기억할래?
아, 그쵸. 한글날이죠. 제가 디귿하겠습니다.
디귿, 오케이, 디귿. 그리고 너가 기역.
이거 맞아요? 디귿?
저는 니은 맞나? 자, 이렇게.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질 수 없잖아 그러면.
아, 아 너무.
아유, 자,
그럼 나는 어떻게?
자, 자, 정면부터 한번 가겠소. 자, 오 초씩, 오 초씩 가겠소.
아이고,
자, 갑니다.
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자, 왼쪽 한번 보시오. 하나, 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 왼쪽을요? 아이고,
자, 다음 우측 한번 보시오.
우측이요?
<laughs> 자, 벌 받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자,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으로 네, 일어나시죠.
이게 과-, 관객분들이 행복하실까요? 의미는 되게 좋은데 뭔가.
우리 저, 우리 마지막 정면 보시고, 네, 삼 초씩 갑시다.
아, 예. 네?
자, 시작. 하나, 둘, 셋. 왼쪽. 우리 위도 골고루 봐줍시다.
음, 아래도
하나, 둘. 그럼 위부터. 자, 왼쪽 위야. 어, 아, 하나, 둘, 셋.
왼쪽 위 숨
자, 왼쪽 아래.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위부터. 하나, 둘, 셋. 하나. 근데 난 왜 세고 있는 거지? 셋. 자, 정면 마지막. 위.
위부터.
음. 하나, 둘, 셋. 아래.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네.
자, 연인군께서도 또 이렇게 짧게 포토타임 뭐 장소에서 이렇게 하실 거 없어요?
네.
말투 너무 웃겨.
근데 왜 너네 점점 나한테 오냐? <laughs> 어?
아니, 형이 형이
아니, 형이 제일
아니,
기둥이야,
어,
아니 왜
기둥.
의지가 되니까.
샌드위치? 아, 진짜?
어,
어.
그러, 그러면 우리 앉아서도 한 장 찍으면 안 돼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예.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번에도 형이 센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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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거 컨, 컨셉을 어떻게 할까요?
아니에요, 형 센터 앉으세요.
컨셉을 어떻게 할까요?
저는 여기 이러고 있어요.
기댈까요? 원테크 그럼 저도 기댈까요 또?
오호.
아니!
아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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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행복한 한때입니다. 음, 정면부터. 음. 상수 쪽,
아,
가수 쪽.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희 퇴장해볼까요?
예.
그러면 인사하고 위에 올라가서 인사하고
인사 다 같이 하고.
네.
바이바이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 공연 때는 이렇게 이러네.
누가 데려 누가 데려왔어?
야, 감사합니다.
누가 누가 데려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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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어?
자,
빨리 하고. 자,
자, 남은 주말, 주말이 아니구나.
오늘 주말이었어요? 오늘 무슨 요일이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수요일이요, 수요일.
수요일.
Wednesday. 자, 아무튼.
브이데이.
자, 아무튼 오늘 어, 남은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요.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저희 남은 경종 진짜 마지막까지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배우들 어, 하나 된 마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지금처럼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종.